반갑습니다. 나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음식은요, 부산 맛집 고관 함박에서 함박스테이크와 고함장 보내주셔가지고요, 한상 준비해봤고요. 고관 함박은 부산시가 선정한 9대 맛집이고요. 모든 음식을 수제로 만드신다고 해요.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요, 항상 손님들께서 줄을 서서 기다리시다가 드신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게 되면서요, 집에서 편하게 드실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도 맛볼 수 있고 너무나 행복해요. 고관 함박의 함박스테이크는요, 100% 국내산 돼지고기로 만들고요. 두께가 엄청나게 두꺼워서 <laughs> 저렇게 함박스테이크 두꺼운 거 처음 봤어요. 고함장은 고관 함박의 비법 고추장과 함박스테이크를 넣고 만든 만능장이라고 해요. 고추장, 된장, 쌈장은 많이 봤지만요, 이 고함장은 처음인데요. 정말 맛이 너무 궁금해요. 고함장 이름의 뜻이요, 먹으면서 고함을 지른다고 해서 고함장이라고 불리게 됐다고 해요. <laughs> 와, 엄청 두툼하죠? 와, 정말 두꺼워요.
소스도 정말 맛있지만요, 고기 육즙이 가득해서요 정말 맛있어요. 이 함박스테이크는 매운 함박스테이크인데요, 기본 함박스테이크만큼 정말 맛있어요. 청양고추 찍어 먹어볼게요.
고함장이요, 정말 고함 지를 만큼 정말 맛있어요. 매콤하면서 이 고기가 씹혀가지고요. 진짜 저처럼 쌈밥에다 이렇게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고관함박 대표님 덕분에 정말 맛있는 한 끼 먹었고요. 와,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지금 온라인 쇼핑몰에서 고관함박 3주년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좋은 기회에 고관함박 스테이크하고 고함장 구매하셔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